오, 집이 마구마구 있더라? 근데 <coughs> 이런 맵 특 집안에 없음. 인정?
인정. 요런 데 어디 있어? 100%.
그니까. 집안을 봐야 되나? 난 찾았다.
뭐?
난 <laughs> 찾았어.
왜? 어디?
아, 근데 가짜일 수도 있으니까 나 더 찾아볼게.
아니, 눌러봐. 찾았으면.
안 돼.
왜 안 돼?
누르면 조디악이 어딘지 알잖아. <laughs> 아닌데?
거짓말이지.
진짜 찾았는데?
진짜?
응.
찾았다고?
<laughs> 왜 자꾸 같은 말 반복.
거짓말하지 마.
<laughs> 왜 자꾸 같은 말 반복하는데?
씨.
<laughs> 찾았다고.
어딘데 눌러봐.
뭘 눌러보래.
눌러봐, 임마.
<laughs> 찾았어.
입만 살아가지고, 씨.
<laughs> 날 보지 말고 찾으라고 버튼을. <laughs> 날 보지 말고.
<laughs>
<laughs>
아, 찾았다. 가자. <laughs>
어디 있는데? 어디 있는데? 너 눌러봐. 어디 있는데? <laughs> 힌트 줘?
아니, 누구한테 힌트를 주려고, 씨.
오케이, 오케이.
먼저 가.
<laughs> 아니야, 너랑 같이 갈게.
아, 먼저 가라고.
너랑 같이 간다고.
아이, 먼저 가.
힌트 줄게. 우리가 처음에 했던 말이 맞았어. <laughs> 아니, 내가 딱 처음에 거기를 가서 이렇게 봤는데 버튼이 있는 거야.
뭐?
<laughs> 근데 조디악이 몸으로 막았어. 아니, 내가 몸으로 막았어. 조디악을 못 오게.
아, 뭐야. 반칙을 하면 어떡해.
반칙이라니. 그게 아니라 너가 여기 없나 보네 이러고 안 가던데?
아.